네, 안녕하십니까. 군사문제연구원 김태우 박사입니다. 부족하지만 오늘 핵추진 잠수함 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국 핵추진 잠수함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기술적으로는 어떤 것이 있고 지금까지는 왜 못했습니까?
예, 핵추진 잠수함은 우리 안보에서 보물 같은 존재가 될 겁니다. 한마디로 핵추진 잠수함은 잠수함을 운용하는 데 필요한 파워, 엔진을 원자로를 쓴다는 겁니다. 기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디젤 잠수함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디젤 잠수함은 디젤 엔진으로 배터리를 충전하고 그 배터리 힘으로 잠수함을 움직이는, 이게 이제 디젤 잠수함이죠. 근데 이제 핵추진 잠수함은 잠수함 안에 조그만한 소형 원자로를 가동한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이게 디젤 잠수함과 핵추진 잠수함은 엄청나게 차이가 있습니다. 훨씬 속도도 높고 잠항력도 뛰어나고 작전 반경도 넓고, 이제 이런 차이 때문에 군사적 가치가 큰 것이고요. 지금까지 왜 못했느냐 하면, 사실 뭐 미국이 우리가 농축이나 재처리하는 것을 못하게 조금 말려왔죠. 이게 이제 미국의 반확산 정책인데 그 정책이 가장 강력한 요인이었습니다. 이제 이재명 정부에 와서 미국이 한국 핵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해서 긍정적인 일단 답변을 했죠. 새로운 돌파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다면 한국 해군은 왜 핵잠수함을 추구하는 것이죠?
여기는 뭐 사실 군사적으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잠수함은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특징이 은밀성하고 침투성 아닙니까? 잠수함은 탐지가 잘 되지를 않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에게 선제 기습을 당하더라도 잠수함에서 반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응징 보복 능력으로는 잠수함만한 무기가 없고 가성비가 가장 높죠, 그 측면에서는. 그래서 전쟁을 억제하는데 상당히 긴요한 것이 바로 잠수함이고, 또 거기에 앞서서 남북한 잠수함 전력을 비교를 해봐도 사실 북한은 잠수함 보유 숫자로 따지면 미국하고 비슷한 강대국입니다. 숫자로만 따지면. 최근에는 북한도 큰 잠수함들을 만들고 있고 또 핵추진을 만들고 있다고 사진까지 공개를 했죠. 이런 차원에서 보면 북한 잠수함 세력의 위협을 억제하기 위한 헌터킬러 잠수함, 헌터킬러라고 하는 것은 북한 잠수함의 동태를 파악해서 우리한테 위협이 되지 않도록 추적을 해서 격파하고 작전을 못하게 막고 하는 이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 헌터킬러 잠수함인데, 우리 한국군 전체로 봤을 때도요, 여러분 삼축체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삼축체제. 그러니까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선제 공격을 할 수 있는 킬 체인 능력도 있어야 되고, 또 킬 체인이 실패해서 적의 미사일들이 도래하면 이걸 방어를 해야 되죠. 그죠? KMAD 능력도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는 응징보복, 그게 이제 세 번째 축이죠, 우리 삼축체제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국가 생존하고도 직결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잠수함 세력입니다. 그래서 군사적 용도가 무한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와서 승인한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 일을 못한 것은 미국의 반확산 정책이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은 이 촉발 요인과 저지 요인 중에서 촉발 요인 쪽이 더 많아졌습니다. 한국 쪽에서는 뭐 당연히 북핵 위협이 가중됐고요. 북러 동맹이 복원이 돼가지고 이게 뭐 북한 해군이 첨단화하는데 상당히 러시아 기술이 도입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그다음에 미국 요인은 뭐냐면요. 미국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 2기에 들어와서 소위 미국이 직접 피를 흘리거나 돈을 쓰는 건 줄이겠다. 그리고 동맹국들이 돈을 더 써라. 부담을 더 해라. 동맹국들의 역할을 지역적으로 확대하라. 이런 요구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동맹 현대화라는 이름으로 미국이 이렇게 우리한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하고도 이게 맞아떨어집니다. 한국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어서 역할도 확대할 수 있고 미국의 안보 부담도 줄일 수 있고, 또 게다가 얼마 전에 왜 그 오쿠스 아시잖아요. 미국, 영국, 호주 이 세 나라가 공조를 해서 핵 잠수함 공조를 하겠다고 결정을 했었죠. 그러니까 호주에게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도록 만들어서 남중국해, 동중국해 쪽에 공조를 하겠다는 게 잘 안 됐잖아요. 호주는 대한민국만큼 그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인프라가 돼 있지 않습니다. 한국에 비해서는 매우 열악하죠. 근데 이것이 난항을 보이니까 그 대안으로 한국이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쪽 요인, 미국 쪽 요인 이런 것들이 핵추진 잠수함을 촉발하는 요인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승인은 어느 단계까지 왔으며 성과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이제 우리 언론들이 성인, 성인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 사실은 10월 29일 날 한미 정상회담 때 우리 대통령이 이제 거론하고 또 나중에 이제 우리 쪽에서 또 다른 관계관들도 거론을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귀국하고 SNS를 통해서 승인하겠다는 의도를 밝혔죠. 그런데 이거는 지금 정식 합의문에 서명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앞서가지 마십시오. 아직도 공식적인 합의가 되기까지 상당한 절차들이 있을 겁니다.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그 추진 방식도 다소 우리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하기 하는 것이 아니라 필라델피아에 있는 우리 한화 오션스가 인수한 그 조선소에서 건조를 하라. 그리고 핵추진 잠수함에 들어가는 우라늄 연료를 한국이 농축을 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고 미국이 제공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이제 우리가 스스로 농축하고 우리 손으로 우라늄 원료를 만들고 우리 손으로 우리 땅에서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어서 운용하겠다는 이제 이거하고는 상당히 격차가 있다는 거, 이걸 이제 아셔야 됩니다. 그러나 일단은 굉장히 유의미한 성과입니다. 미국이 여기까지라도 언급을 한 적이 사실 역사상 없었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이번 것으로 인해서 얻은 이익을 재정리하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이제 미국 입장입니다. 우선 동맹 현대화에 부합을 하죠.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면 한반도를 넘어선 역내 역할이 증대되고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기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대북 방어에 한국이 주도적 역할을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이게 다 미국이 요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이게 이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고요. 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미국의 조선 능력은 거의 다 사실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한국하고 조선 협력을 해야 될 강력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한테는. 이 부분에도 좋고요. 그다음에 지금 한미 간의 관세 투자 협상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결말이 안 났죠. 과연 이게 한국이 할 수 있느냐. 트럼프 대통령이 내놓으라는 돈을 다 내놓고 원하는 대로 다 관세 올리면 한국 파산하는 건데 이게 동맹국이냐. 사실 이런 반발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그러뜨리고 여론을 개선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승인 이후 향후 과제나 제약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 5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요, 승인이 돼도 기술 인프라를 구축하는 게 쉽지 않다. 근데 이걸 만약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하게 되면요, 도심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협소합니다. 굉장히 협소합니다. 우리 한화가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 거기에 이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시설을 장만할 수 있느냐, 그 민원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우선 이제 첫 번째는 기술적으로 그렇습니다. 설계하고 또 원자로, 연료, 냉각, 차폐 이런 것들을 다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인프라 구축이 쉽지 않겠다. 그다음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해서 해군이 이 작전에 투입한다고 하더라도요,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됩니다. 근데 미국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원자력 잠수함 최강국으로서 많은 시행착오를 거쳤고 사고에 대비하는 방식, 훈련, 작전 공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국이 훨씬 앞서 있는데 이건 우리가 같이 해야 됩니다. 미국이 우리한테 공조해 줘야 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가능할까? 이게 두 번째 과제고, 세 번째는 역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우리 손으로 농축을 해서 핵연료를 만드는 것이 아닌데 이건 아직 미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원자력 협력 협정을 개정해서 한국이 독자적으로 농축도 하고 재처리도 할 수 있어야 하는데, 미국이 일본에게는 1988년에 이 소위 포괄적 동의라는 그 문건을 통해서 아무런 제약 없이 일본이 농축 재처리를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했는데, 지금 수십 년이 지난 지금 한국에 아직도 이런 제약을 하고 있는 것이 이게 우리 국격에 맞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과제가 남는 것이고요. 네 번째로는 주변국이 견제에 나설 겁니다. 중국, 러시아 견제에 나설 것이고, 다섯 번째는 우리가 해군에 배치를 하더라도요, 우리 국내 소위 이 진보 세력 쪽에서 반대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환경 문제를 이유로 들어서 기항을 반대한다든지 운용을 반대할 수 있는데, 이런 국내 문제, 정치적, 사회적 문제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